어, 네, 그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자, 두 수의 최대 공약수를 활용해서 최대 모둠의 수를 알아내는 그 내용을 한번 했었는데, 이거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초코 과자와 그 다음에 음료수의 수를 가지고, 자, 이걸 모둠한테 똑같이 나눠주면서, 나눠주면서 그 남는 것이 없도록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때 이제 그 최, 모둠의 수, 어, 모둠의 수를 최대로 했을 때.
달걀을 깨서 오세요.
음. 자, 여기 효주 카메라. 잠깐만, 이거 골고루 발라줘야지.
짜잔.
어, 손에 묻었어. 기름 드니까 조심. 아!
조심조심.
어린이는 하지 마세요. 위험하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마세요, 마세요.
특히 초등학생들은 하지 마. 십 대들은 해도 되는데. 앉아주시겠습니다. 효주야, 동생아. 효주 어딨니? 소금. 소금.
소금이요? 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소금 줘봐요.
어, 소금이 이거.
이거예요. 이거예요. 미안해.
설탕은 누가 다 먹었을까요?
발라주세요.
범인을 찾아라. 언니 나 작은 걸로 해주세요. 잠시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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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호들갑이에요?
저 불 무서워해요. 불 공포증 있어요.
아, 그럼 당신이 이거 하세요.
카메라 잡기 싫어요.
아, 나빴어요.
동생님, 아, 아, 나 기름지는 거 무서워.
나빴어요.
소금을 한 스푼 줍니다.
골고루 발라요. 여러분, 식용유는 꼭 넣어줘서 달걀을 올려주는 거예요.
소금에 손에 묻었어요, 물 때문에. 이럴 때 어쩐다?
아, 여기
먹지 말고 그냥 물로 해라.
먹어야 된다!
안돼, 따마 못 먹는다.
언니 이거 제대로 달았죠?
드세요.
아, 이거 빨리 버리세요, 휴지통에. 여러분, 이거는 바로 깨자마자 버리세요, 휴지통에.
과연 난 이걸 올릴 것인가 안 올릴 것인가.
언니 이거 모자이크 처리, 처리해야 돼. 식용유.
야, 그럼 찍기 나지 하지 말지. 걱정 마, 유료 광고 포함할 테니까.
잘라.
어, 잠깐만, 여기에 뭐가 들어있어요.
아, 그냥 하지 마세요.
먹을 거예요?
터지잖아요. 여러분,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어, 깜짝이야.
짠. 저기요, 그냥 놔두세요. 내 건 뒤집지 마. 아, 내 거 왜 뒤집어?
조금만 뒤집을게.
여러분, 저 거는 아직 말아주세요.
그래, 갖고 오세요. 접시.
네, 기다리세요. 잠시만요. 언니, 난 오케이, 감사해요.
니 거, 님 거, 내 접, 내 그릇, 내 접시.
아, 진짜. 언니, 그래도 다 먹으시지.
주세요.
접시, 짠, 짠. 끊어, 끊어, 컷, 컷, 컷. 오케이?
나오세요. 뜨거워요.
컷 할게요.
안 돼요.
언니, 빨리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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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니, 그냥 누르라고.
아니, 이거 뜨거워서 그런 거야. 뜨거워서 튄 거야. 불 안 나. 아, 뜨거워서 이렇게 튀는 거라니까.
짠.
물에 담가놓으면은 차가워져도 괜찮아.
맛있는 후라이드 냄새. 맛있는 후라이드 냄새.
자, 갑시다. 왜요?
나와.
포크로 먹어요.
어, 왜요?
포크로 먹어요. 따라라라라. 따라라. 밥이에요, 밥이에요. 짜잔. 동생 거, 내 거.
아, 비켜주세요. 저 앉을 거예요.
짜잔.
잘 먹겠습니다.
먹방 소년이 나셨습니다.
먹소.
야, 유료 광고 포함해야 되나? 이거 표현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 몰라요. 저 초보예요. 에헤.
뭐예요?
유료 광고 포함이요. 포크로 먹으세요. 그렇게 먹으면 입 튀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찍어야지. 찰칵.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너 다 먹고 나 좀 해줘, 카메라. 저기요, 동생씨.
네.
닉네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동생씨 이름도 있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저 핸드폰에는 이효리라고 계정이 돼 있어서.
그냥 너 이름 효리라고 할게.
나중에 레이디버거 리뷰해야겠다. 어때?
음.
밥 먹고 올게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옷 아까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침대, 동생 옷, 이렇게 물건들이고요. 이거는 교육청에서 받은 태블릿, 아이패드. <clears throat> 하지만 진작에 샀겠죠. 책이 있고 이 학기 이 학기 때 할 복습, 학습지랑 일단 교복이, 일단 여기는 교복 구간이고 가방 구간이 있어요. 에코백. 이거는 엄마한테 받은 가방. 나이스! 이렇게 있고요. 가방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갖고 다니는 가방. 시간은 지금 한 시 이십삼 분입니다. 와, 시간 진짜 빨리 가죠? 삼십오 분에 수업이니까 큰언니 방. 그 다음 시간은 수학. 이거 풀리고 싶지만 풀리면 안 하고 일단 이거 끄고 끌게요. 이렇게. 여기는 아주 쬐끄만 장난감이 있습니다. 이따가 삐용. 이따가 삐용. 슉. 여러분 안녕하세요. 갑자기 아 죄송해요. 아니, 하나를 삭제해버렸어요. 예, 예, 소리가 안 나와요. <laughs> 그래서 다시 찍으려고 돌아왔습니다. 예, 예. 잠깐만요. 화면 좀 돌릴게요. 예. 죄송해요. 목소리가 안 들렸죠? 놀라셨죠? 당황하셨어요. 아, 정말 죄송해요. 저도 당황했어요. 갑자기 이런 상황이 날 줄은 누가 알았겠어요. 웃겨. 아무튼 그래도 괜찮은, 괜찮은 게 다시 찍을 수 있는 행복한 일이죠. 수업 시간 하려면 사 분 남았고 학습지를 준비해야 돼요.
동생씨, 다시 이거 찍고 있어요. <laughs> 밥은 이미 먹었고요. 죄송해요. 그 소리가 안 들려서 그 소리 먹는 소리를 들려주고 싶었는데 제가 사운드를 안 했다요. 헤헤, 죄송해요. 헤. 여기에서 막 사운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 거예요. 아, 나 진짜. 그래도 괜찮은 게 괜찮겠죠? 괜찮겠죠? 괜찮아요. 뭐 괜찮아요. 음, 잠시만요. 무슨 썸네일을 만들어야 되는데 또 썸네일 만들기 귀찮아. 썸네일이 뭐냐면 밥이랑 배경으로 삼지 않고 그리고 좋아요. 좋아요. 아유, 아유, 예뻐라. 사진 잘 찍죠? 인형, 저의 손. 란. 야, 이거 진짜. 아, 야. 썸네일은 어 그게 뭐라 할까요? 어, 썸네일은 썸네일은 <laughs> 몰라 모르겠다. 근데 제가 노래를 하려고 하는데 노래를 하려고 하는데 그게 되려나 모르겠네요. 이게 소리가 또 안 나오면은 다시 찍죠 뭐. 다시 또 돌아올게요. 노래 진짜 많죠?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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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다. 사냥곡. 어, 아 맞다. 이 분 남았으니까 제가 진짜 얼굴을 공개한 날이 언제였죠? 그 마스크를 쓰고 했었는데. 지난 네, 제 아니고요. 뭔가 이상하게 한 명이 더 늘어났죠? 아, 난 모르겠는데 얼마 아니네. 제가 노래를 불렀었고요. 이때 얼굴을 찍었죠. 삼 주 전에. 아마도 제가 또 편집을 하, 할 거예요. 아시죠? 이 제목 없는 육에서 할 겁니다. 그럼 이따가 바이바이.
잊어달라 하였느냐? 잊어주길 바라느냐? 네, 너를 잊어보려 했건만 가을에 낙엽이 지는데 어찌 잊을 수 있겠느냐? 미안하다. 널 잊을 수가 없었다.
Yeah. 밤의 깊은 시간 아닌 거리 거닐다 우리가 걷던 그 길 위에 멈춰있구나. 시름놀이 구경하며 기뻐하던 네가 좋아하던 그 모습이 아직 생생하구나. 때론 웃고 때론 울었던 네 모습은 나에게는 선녀 같았어. 이제는 못 본다는 사실조차 잔인한데 잊어달라는 너의 말은 뭐란 말이냐.
Yeah, 내 맘은 현이 전부 엉켜버린 낡아버린 검은고 네 옷은 있는데 선녀인 너는 어딨어. 잊으란 너의 말을 못 따르는 머릿속 우리의 향이 남은 여기는 밤이 왔어. 시린 이 밤이 쓰린 시간이 우리를 멀어지게 만든 달이 기억이 나니. 그때 그 밤이 그래가 이별을 말했던 밤이 대체 나에게 왜 이렇게 모질게 하는 것이. 난 널 잊으라는 건 그냥 날 죽으라는 말이냐. 고독한 가을에 어찌 너를 잊느냐. 지독한 감기 같은 힘드냐. 지옥 같은 하루살이가 난 힘들어. 그저 푸르게 더 맑아주려무나 잊지 못하겠구나.